자, 삼만 육천 투력이시고, 그리고 육짜리 울베에다가 구짜리 서리빨, 드베, 겨우살이, 어, 프레야 마법각반에다가 푸서 신발, 삼짜리 칼날 망토, 캐시 악세는 삼짜리 발키리 목걸이, 사짜리 겨울이 귀걸이, 오짜리 푸서 팔찌 나겔링, 북궁벨트. 지금 캐시 악세가 오, 오, 육, 오, 오, 오 지금 요렇게 되어 있으신데, 어, 육백 개로 일단은 전부 다 육 셋을 맞추는 게 목표입니다. 어, 그러면 천상 이거 오짜리를 전부 다 강화를 해가지고 육 강이 이제 뜨는 거 빼고 이제 나머지를 도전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만약에 다 날아가면 골치 아프거든. 그래, 일단 무조건 뜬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바타도 어, 일곱 개 한 번에 팔 트는 안 되고, 만약에 영웅이 떠준다면은 한 번에 팔 트도 가능할 수도, 좀 힘들겠다. <clears throat> 자, 탈 것 같은 경우도 일단은 일 트 있고, 지금 우리 본주님이가 전설 탈 것이가 아직 없어. 아바타도 아직 없고. 아, 오늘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소원 노트를 지금 적어왔거든. 자, 보자. 라니가 소소하게 바라는 거. 방어구 도안 제작, 전압도전, 전탈도전, 빡세게 칠십 미스 했어요. 유유. 캐시 학생 올 육 강, 가오석 잘하고 있는지 확인 요망. 아주 쉽죠? 화이팅. 어, 아우, 쉽다, 쉬워. 어. 아우, 굉장히 쉽네요. 그래, 그래. 자, 우리 라니님도 이 소원 노트 중에 몇 개가 클리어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를 먼저 갔다가, 그리고 아니다, 이거 무경상 먼저 가자. 수량 몇 개 없으니까 이거 먼저 갔다가 그리고 아바타 탈 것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구타 한판한테로 가고요. 아, 제발 잘 되라. 아, 좀 대박 났으면 좋겠다 진짜 우리 본님도. 자, 일단은 무경상 먼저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보랏빛. 야, 씨. 야, 안 뜨네. 자, 이거는 또 줘야 돼. 좋아. 자, 중복 나온다면은 전설 이트. 자, 한 개만 더. 자, 두 개 나이스.
자, 하나만 더. 아, 그래. 어디 보자. 아, 그래 그래. 이게 장판이 지금 몇 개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자, 한 번 더 도전 가능. 야, 나이스. 영웅 세 마리. 일단은 영웅 합성은 좋아요. 잘 나왔어. 어? 이거 명예 있잖아 이거. 어? 잘하면은 이거 그러면은 잠깐만 잠깐만 이트? 야, 나이스. 깔끔하게 이트 가능하다. 오, 좋았어. 에? 오히려 좋아. 자, 가보자. 아, 한 개만. 좋아. 나이스. 자, 한 개 더. 야, 두 개 나이스. 야, 세 개 뭐야, 이렇게 대박 났어. 야, 전설 도전하기 앞서가지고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오호라 다섯 개 중에 세 개. 오, 뭐 장판 기가 막히게 지금 깔고 있고요. 그래, 이것만 해도 일단은 이득이야. 전설 안 떠도 장판이 많이 떴으니까 투력 올라가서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왕이면 전설 뜨면 좋겠다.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설업. 현재까지 영웅은 굉장히 잘 떴어요. 무기영상 빼고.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우리 본주님도 아, 진짜 한 마리 꼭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쓰리, 투, 원, 제발. 풀구날. 아우 씨. 야. 자, 일단은 탈 거 지금 아바타가 더 중요합니다. 아바타가. 자, 어쨌든 이거 이력은 남겼으니까 이 주년 때 쿠폰 주면은 이제 그걸로 다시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고, 아, 아바타 꼭 가져갔으면 좋겠다. 자, 가보자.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번쩍! 아! 아, 참 쉽지 않네. 아, 한 개만 주지, 아바타. 아우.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 악셀을 한번 질러보자. 이걸로 만회를 하자.
아, 진짜 너무한다. 한 개만 주지. 이거 다섯 개를 한 번에 육 강을 노려볼 거예요. 그리고 어, 뜨면은 이제 그거 빼고 나머지를 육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 그걸로 한번 노려볼 겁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육 강. 소리가, 아, 소리가 좀 안 좋은데. 아씨. 와, 씨. 아, 한 개를 안 줘. 그래, 일단은 부, 펜던트하고 부적 먼저 가보자. 펜던트 먼저 이거 두 개 일단은 백 개씩 가보고, 백 개씩 가보고. 아, 제발 이번에 좀 이쁜 소리 좀 들려라. 어? 소리가 너무 안 좋았어 아까는. 제발. 야하, 나이소 네 개. 자, 이러면은 칠 강까지 노려볼 수가 있어. 자, 일단은 한 개는 목표, 목표 달성. 자, 그래도 어쨌든 일단은 한 개 육 강 완료. 어, 자, 다음 부적 가봅시다. 부적. 자, 육 강 한 개만, 한 개만 뜨면 돼. 자, 한 개만 뜨면 됩니다. 한 개만. 제발 이쁜 소리 들리기를. 쓰리, 투, 원, 제발. 어, 떴다. 이거는 떴어. 자, 몇 개 떴을까? 제발 두 개만. 오호, 나이스. 자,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육 강짜리 목표 두 개는 달성했어요. 아, 제발 하나만. 하나만 붙어라. 야하, 나이스. 자, 육 강 하나만 딱 나오면 돼. 일단은 한 개 넣어놓고. 자, 한 개만 뜨면 된다. 일곱 개. 아, 제발 육 강. 두 개만 뜨면 칠 강 노릴 수 있어. 제발. 육 강. 어, 이건 떴어. 어, 이거는 떴습니다. 소리가 아주 상콤해. 에이, 한 개만 더 뜨지. 자, 그래도 일단은 목표 달성을 <laughs> 하고 있어요. 어, 일단은 목표 달성을 하고 있어. 자, 이거는 확실히 아까보다 더 많아요. 호른보다. 육 강 하나만 나와라. 그러면 일단은 목표 달성이야. 자, 갑니다. 쓰리, 투, 일, 제발. 육 강. 육 강! 어, 이거는 떴어. 이거 내가 봤을 때 두 개 이상 뜬 것 같아. 소리가 조금 두꺼웠어. 많이 두꺼웠어. 에? 야하, 네 개! 자, 칠 강 한번 노려보자. 야, 이거 만약에 육 강이 뜬다면 우리 본주님 원하시는 올 육 셋 완성이 됩니다. 야, 이 어려운 거를 과연 해낼 수 있을지. 자, 가보자. 제발. 아, 제발 하나만. 자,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제발. 육 강. 어? 이거 소리 좋아. 이거 뜬 것 같은데. 기가 막혔다. 우리 본주님 올 육 셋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야, 이게 된다. <laughs> 야, 이게 된다고? 어, 처음에는 굉장히 험난했어요. 전부 다 날려 먹었어. 그래가지고 진짜 막막했습니다. 어, 야, 이거 육 강 될까? 아, 좀 빡센데 싶었는데 그거를 해냈습니다. 야, 야, 씨.